안녕하세요. 파랑새 노트입니다. 파랑새는 행복의 메신저입니다. 코로나 이전의 시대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이번에도 위기는 기회일까? 코로나로 인한 충격, 우리는 미래를 어떻게 대응하고 살아야 할까요? 프랑스 미래학자 겸 경제학 석사 자크 아탈리 박사는 팬데믹에 대처하는 유일한 방안은 이타적으로 행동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타적으로 행동하는 것이란 결국 이기적인 것이기도 한 것으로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는 것이 돌아와 나를 배려하는 것이 된다는 뜻입니다. 다른 이를 배척하고 문을 닫고 격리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상호 의존적이기 때문이죠. 이타주의의 예로서 마스크를 쓴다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며 다른 사람이 마스크를 씀으로써 나를 보호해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또 다른 팬데믹은 계속될 것입니다. 때문에 이를 예측하고 대응하는 방법을 고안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COVID-19 전염병은 국가들이 함께 모여 위기로부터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모멘텀을 던져주었습니다. 안이한 생각이나 문제 발생을 피하고 숨는 것은 재앙으로 향하는 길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생활경제에 집중해야 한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 주목받을 산업 분야는 의료시설을 포함한 보건시설이 되어야 하고 또한 교육은 핵심 분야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이 문학, 영화의 소프트파워, 즉 생각의 힘을 지녔던 것이 팬데믹을 극복할 수 있는 저력이 되었다고 그는 말합니다. 한국과 같은 방식으로 팬데믹을 이겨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한국과 같은 방식이란 충분한 마스크, 진단 키트를 준비하고 추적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이러스 및 게놈 분석, 치료제 준비를 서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핵심은 미래에 대한 예측이며 미래 세대에게 이타주의로 대하는 것이 최선의 행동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19으로 인해 지난 몇 달간 발생한 향후 10년의 기술 혁신이 일어날 것이라고 캠브리지 컨설턴트 그룹은 예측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갖는 의미는 무엇이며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인가? 지금 당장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 하는 것만큼 바보 같은 일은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합니다. 캠브리지 컨설턴트는 전 세계 일상 속의 핵심 분야 4가지, 직장, 건강, 소매 및 레저를 중심으로 변화를 예측하였습니다. 직장, 페이스북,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도 재택근무를 확대 검토하고 있으며 많은 업무를 원격 근무로 대체해도 차질이 없다는 경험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미 초고속으로 변화하고 있는 디지털 혁명의 속도가 앞으로 더 가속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원격, 유연 근무의 필요성으로 일터의 디지털화는 더 많이 변화를 갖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사이버 보안이 긍정적인 차별화 전략으로 받아들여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 개인 건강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원격 의료기술의 도입이 가속화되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격리와 거리두기로 인해 정신적 질환이 증가할 수도 있다는 것을 유의해야 합니다. 소매. 뉴노멀은 구매 습관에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매장 내 소매 산업의 변신이 예측됩니다. 매장은 판매보다는 경험 위주의 공간으로 변모, 홍보 마케팅 채널로 활용하는 사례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세계화에서 다시 반전하여 지역화, 국외화로 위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레저, 관광, 여행 및 이벤트 산업이 큰 피해를 입은 대신 온라인 엔터테인먼트 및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의 혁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온라인 툴이나 포럼 등을 통한 취향이 비슷한 사람들의 온라인 소셜 커뮤니티가 증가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경험 가치의 중요성이 대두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등과 같이 전통적으로 소유가치가 인정되던 것들이 얼마나 많은 고가치의 경험을 지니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소유가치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극도의 생존력이 필수인 시기에 혁신은 꽃핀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에게 닥친 대규모 충격에 대응하며 최선의 생존 방법을 모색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본능적으로 상황을 수습하기 위한 여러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이 위기를 지나 다시 정상화가 될 때까진 시간이 걸릴 것이고 세상은 이전과 결코 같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현재의 위기는 트라우마를 남기고 경제 악화와 불확실성을 증가시킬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팬데믹 위기와 이 위기가 미친 영향이 혁신과 발견의 강력한 동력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